내년도 제천시 예산을 역대급으로 삭감한 제천시 의회에 대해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 집행부의 법적 대응에 이어 일부 시민단체들도 공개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제천시 의회는 정당하게 행사한 권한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임용순 기자입니다.
내년도 제천시 예산에서 144억 5천만 원이라는 역대급 삭감을 자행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제천시의회. 제천시 집행부의 이런 강도 높은 공개 비난에 이어 지역의 일부 시민단체들도 비판 행렬에 뛰어들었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와 이통장협의회, 바르게살기위원회 등 5개 단체장들은 기자회견을 자청해 시 예산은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혈액이라며 발목 잡는 행위는 그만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더불어 내년 4월 추경 심의에서 삭감된 예산의 재반영을 요구했습니다.
납득할 수 있는 결단이 없는 한 우리는 향후 우리가 개최하는 모든 행사에 시의원 참석을 거부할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인터뷰를 해도 뭐
이런 일련의 비판 목소리에도 제천시의회가 공개 대응에 나서지 않는 가운데 김정문 의장이 소견을 밝혔습니다.
잘해서 저희들이 월요일
충북도나 충주시 등의 예산 삭감 규모에 비해 너무 심한 것 아니냐는 의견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저희들에게 준 중책에 대해서 의원들이 충분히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니까 그 부분에서 저희들이 정확하게 한번
예산 삭감이 소속 정당이 달라서 생기는 정치 공세에서 비롯된 거라는 이근규 시장의 주장에 대해서는
그 부분도 뭐 또 내용을 열어보면 좀 우리 제천시 의회는 이미 정파를 초월했어요.
이번 사안에 대해 제천시의회가 다음 주 초쯤 공개 입장 표명을 예고했지만 제천시의 역대급 예산 삭감 후유증은 좀처럼 수그러들 조짐이 없어 보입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